안녕하십니까. 오늘 5월 15일 스승의 날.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출발했는데 오늘 엄청 좋은 식당에서 저녁에 회식 있다고 또 저희가 모시는 이제 신 같은 형님 계시니까 그분이랑 같이 이제 식사한다 그래서 오늘 1시간 일찍 출근하고 조금 일찍 마감해서 일찍 회식해보는 걸로 삐삐 난리구만. 아무튼 출근했습니다.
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?
너무 신기하다. 이거 찍어도 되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카페 또 구독자분들이 찾아주셔서 안녕하십니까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뒷면에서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<laughs>
너무 와보고 싶었습니다.
아, 너무 반가워요.
네.
광주에서 또 차 끌고 이렇게
네, 전라도 광주에서 왔어요.
힘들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커피는 괜찮으세요?
커피가 너무 맛있어요. 배치브루가 너무 먹고 싶어서 저희 지역에는 많이 있진 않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가지고 이렇게 진짜 궁금해가지고 순수하게 <laughs> 그래서 왔습니다.
그 예전에 전주 쪽에 안녕하세요.
네.
로스터리 하시는 분들 많이 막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뭐 이러고 가셨던데 광주에서도 많이 오시긴 하는데
네.
제가 안 그래도 어제 샤워하면서 찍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
네.
이거를 켜놓고 얘기하다 보면 좀 그냥 신경 쓰게 되고 안 켜놓으면 또 막 재밌게 얘기하는데
음.
음.
아, 이거 찍을 걸 이거 찍을 걸 후회하느니 이제 그냥 손님한테 찍어달라고 해야겠다. 그러니까 손님들이 나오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
아.
아, 그죠, 그죠.
아.
손님들한테 제가 일하는 모습이나 이런 걸 찍어달라고 해야겠다.
네.
음.
아, 잠깐만 올리겠습니다.
그래서 요즘 안녕하세요.
네.
어우, 잘하시네요.
<laughs> 네.
이 유튜브의 생태를 <laughs> 잘 파악하고 계시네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너무 신기하다.
네.
코로나 이게 진짜.
<laughs> 이 화면을 한번 찍어주세요.
화면을요? 네.
저렇게 찍고 계시니까.
같이 찍어줘.
아, 네.
아, 진짜 너무 신기해.
너무 꿈만 같아요. <laughs> 제가 이걸 들고 있어도 되나?
아니 근데 요즘에 지금 제가 유튜브 영상이 잘 안 올라오다 보니까 이 성장세가 이렇게 가파르게 처음엔 이렇게 가파르게 치고 가다가 살짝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서 이탈하는 인원도 한 두세 명 생겼고,
네. 네.
아,
근데 뭐 1,000명, 10,000명 중에 2명이면 티도 안 나지만 저희 700다리에서 2명, 3명이면 상당히 큰 손실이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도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.
네. 구독자 이벤트도 노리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언제 되지 하고 이렇게 한 번씩.
배보다 배꼽이 더
네.
안 그래도 저희 그 편집하는 친구들이
큰.
네.
최근에 너무 바빠져가지고 그래서 못 올리다가 예전에 1, 2월에 찍어둔 거 그냥 날리고 새롭게 시작하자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는데 좀 자주 찍어야 되는데 뭐 미안하다 얘들아.
음.
아,
미안해. 미안해.
근데 이게 찍는 게 약간 일처럼 의무처럼 느껴지면은 찍기가 좀 힘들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래서 그 하는 친구들도 여기 와서 커피 먹으면서 형 힘든 거 알아, 힘들지? 귀찮은 거 알아? 막 이러면서 가서 그래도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음.
이거 갖고 계시다가 이거 누르면 촬영 시작하거든요.
네.
갖고 계시다가 뭔가 저를 담고 싶을 때 담아주세요.
네.
네. 그리고 마지막에 광주에서 온 누굽니다, 누굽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자막 이렇게 오늘의 PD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아, <laughs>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네. 네. 오늘 뭐 못 찍긴 했지만 그 유튜버 구독자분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마감을 남겨봅니다. 6시 20분인데 오늘 회식이 있어서 빠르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기분이 좋으시네요.
좋죠.
평소보다 퇴근 시간 늦었는데 괜찮으세요?
괜찮습니다.
<laughs>
오늘은 퇴근이 없습니다.
Let's go!
Go.
좋다 좋다. 뒤에서 뒤에 한 명씩 늘어나자.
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.
진짜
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.
난 안 가.
다음 영상도 기다릴게요. 순이가.